개혁신당 당대표 허은아입니다. 질서 있는 퇴진은 준엄한 축출을 부를 것입니다. 대통령 윤석열에 대한 탄핵소추안이 정족수 미달로 폐기됐습니다. 투표함조차 열어보지 못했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에게 묻습니다. 좋으십니까? 만족하십니까? 행복하십니까? 국민은 분노에 떠는데 국민의힘만 신난 것 같습니다. 밤늦은 시간까지 국회 본회의장만 바라보고 계셨던 국민 앞에 무릎 꿇어 사죄부터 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의결 정족수 이백 명 가운데 다섯 명이 부족했습니다. 국민의힘의 부족한 용기, 부족한 양심, 부족한 자유를 보여주는 숫자입니다. 표결에 참여한 안철수 의원, 김예지 의원, 김상욱 의원, 국민의힘에서 집단 따돌림을 당해본 적이 있는 저로서는 그 안에서 소신 있는 목소리를 내는 것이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러운 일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용기에 감사드립니다. 지금 국민의힘은 거대한 착각에 빠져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탄핵의 전철을 밟지 않기 위해, 국민의 분열을 막기 위해 탄핵에 반대한다고 합니다. 사실관계부터 틀렸고 궤변입니다. 이천십육 년의 잘못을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 이번에는 국회에서 즉각 탄핵을 단행해야 마땅했습니다. 그리고 마땅합니다. 역사의 과오를 두 번 되풀이해서는 안 됩니다. 엄동설한에 국민이 거리와 광장에 나와 촛불을 들기 전에 정치가 자기 책임을 다해야 합니다. 고름은 살이 되지 않고 녹은 쇠가 되지 않습니다. 잘못은 즉각 도려내야 마땅합니다. 게다가 이번은 대통령의 내란과 관련된 탄핵입니다. 군경을, 군경을 동원해 민주주의를 압살하려 했던 혐의는 대통령의 불수처 특권에도 해당하지 않는 반국가 범죄입니다. 탄핵뿐 아니라 즉각 체포해 구속수사할 대상입니다. 한동훈 대표에게 묻습니다. 어제 탄핵안이 폐기된 후 대통령이 퇴진할 때까지 사실상 직무배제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질서 있는 퇴진을 이야기했습니다. 도대체 무슨 자격으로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겁니까? 대통령을 직무배제할 자격을 대체 누가 한동훈 대표에게 부여했습니까? 대한민국 헌법 일, 헌법 일 조 이 항에 모든 권력은 한동훈으로부터 나온다라고 적혀 있기라도 한 겁니까? 대통령이 권한을 특정 정당에 위임할 권한도, 그 정당 대표가 대통령을 직무배제할 권한도 헌법 어디에도 그런 대목은 없습니다. 헌법에 대통령을 직무배제할 방법은 탄핵밖에 없습니다. 국민은 일체의 꼼수를 단호히 배격할 것입니다. 질서 있는 퇴진이 아니라 가장 준엄한 축출을 불러올 것입니다.
한동훈 대표와 국민의힘은 이번에 혼란과 갈등이라는 판도라의 상자를 활짝 열어버렸습니다. 이제 국민들은 거리로 쏟아져 나올 것이고 탄핵안은 무한 반복해 제출될 것입니다. 저희 개혁신당은 열 번이고 백 번이고 탄핵소추안을 제출할 것입니다. 백 번이고 천 번이고 찬성표를 던질 것입니다. 계엄령도 막아낸 국민입니다. 국민의힘은 국민과 맞서 싸우려는 생각일랑 거두십시오. 역사에 더 큰 죄를 짓기 전에 다음 탄핵안에는 국민의힘 의원들도 표결에 전원 참석하십시오. 국민의 뜻에 따라 찬성표를 던지십시오. 이미 많이 늦었습니다. 하지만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일 수 있습니다. 국민의힘이 부족한 용기, 부족한 양심, 부족한 자유를 채워 이 차 탄핵안은 반드시 가결할 것을 기대합니다. 오늘 새벽 김용현이 구치소에 수감됐습니다. 속속 더 많은 것이 밝혀, 밝혀질 것입니다. 국민의힘은 이들과 공동 운명체라도 되겠다는 겁니까? 내란 수괴가 된 대통령을 한시라도 빨리 자리에서 끌어내립시다. 그것이, 그것만이 자유 대한민국이 사는 길입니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